윤상현 국민의힘 의원이 농민단체의 트랙터 시위와 관련해 망언을 쏟아내 화제입니다. 불법 시위 세력이 공권력을 무너뜨린다며 몽둥이가 답이라고 질타했는데요. 이를 지켜보는 국민들의 분노는 결국 극에 달하고, 이와 관련해 기본소득당 용혜인 의원은 내란 수괴를 보호하는 데만 열중하고 있고 국민과 민주주의를 배신하고 있다고 질타를 보냈습니다. 용혜인 의원의 강한 비난에 경찰청 이호영 차장이 참지 못하고 격양된 발언을 쏟아내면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역사에 아주 긴 역사의 시간들이 될 것입니다. 네, 이호영 차장에게 묻겠습니다.
네네.
국민께 책임을 느끼며 죄송스럽게 생각한다. 이렇게 열흘 전 이 자리에서 국민 앞에 약속하고 가셨어요. 지금도 동일합니까?
예, 동의합니다. 비상계엄에 대해서.
네, 내란 사태에 대해 한치의 의혹도 남기지 않고 철저히 수사하겠다라는 의지도 밝히셨는데 동일합니까?
예. 예, 동의합니다.
약속 잘 지키고 계신가요?
네, 국수본을 통해서 철저히 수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내란 사태 이후에 지난 2주간의 경찰 행보를 보면 다시 내란 동조 세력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걱정이 듭니다. 반성과 성찰이 저는 좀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뭐 절대 그럴 일은 없습니다.
대통령실 압수수색 하나 밀어붙이지 못하면서 대통령 관저 앞에서 국민들이 집회, 그것도 1인 시위로 주권자의 좀 뜻을 전하겠다라고 하는데 이걸 다 금지하고 심지어는 불법적인 불심검문까지 부활을 시켰어요. 그러면서 내란 수괴에 대한 심기 경호에 앞장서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국민들의 비판이 나옵니다. 관저 앞 집회금지 관련해서 헌법불합치 판정 나온 지 2년 넘은 거 차장님 알고 계시죠?
네네.
절대적 집회금지 장소 관련돼서 여러 판결들도 있었고요.
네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경찰이 내란 수괴 심기 경호 같은 걸 하려고 헌법으로 하지 말라고 몇 차례나 법원과 국회가 경고한 일을 지난 내란 사태 때 국회를 봉쇄했던 것 마냥 또 벌이고 있냐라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1인 시위까지 관저에서 그렇게 금지해야 할 일인가요?
저희들이 예. 집회 시 관련 법령으로는 1인 시 뭐 금지할 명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금지하고 계시잖아요.
다, 예. 그 이제 경호법에 관련 법을 보면, 예.
국민의 분노는 두렵지 않고 내란 수괴의 심기 분노는 걱정이 되십니까?
뭐 그거는 제가 어떻게 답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부정하지 않으시네요.
국민들 분노나 이런 거를 제가 판단하기가
국민의 분노를 판단하기 어렵다?
어렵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 말씀에 대한 답변하기 어렵다는
저는 정말 경찰이 지난 내란 사태 이후에 철저하게 책임을 느끼면서 죄송스럽게 생각한다라는 말이 진심이라고 국민들께 느껴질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차장님의 그 답변은.
거예요. 철저하게 수사해서, 예.
더군다나 지난 남태령 상황에서의 이 내란 수괴 심기 경호가 저는 정점을 찍었다고 보는데요. 고작 서울 가는 트랙터 17대를 막겠다고 1000명 넘는 경찰을 동원했어요. 네, 국민들은 영하 7도에 밤새 화장실도 제대로 못 가고 물도 못 받아서 저체온증에 탈진에 탈수에 기절하고 쇼크로 생존을 위협받는 일들까지 있었습니다.
34대입니다.
대통령실 압수수색에 그만치 병력을 좀 동원해 보시지 그러셨어요.
당시에 원래 트랙터만 있었는데 저녁에 이쪽 예.
대통령실 압수수색과 윤석열 신병 확보에는 그만큼 경력 동원도 못하면서 농민들한테는, 국민들한테는 집회 시위 금지하려고 그만큼 병력을 동원한다는 게 지금 국민들이 그걸 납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뭐 저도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국수본에서도 철저하게 압수수색하는데 최선을 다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지금 하고 있는 이런 행동들이 저는 백남기 농민을 죽음에 이르게 했던 8년 전의 경찰의 모습에서 달라진 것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죽든 말든 우리는 집회 시위를 전면적으로 금지하겠다. 트랙터로 상경하는 것 자체를 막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2016년부터 법원의 판결 아닙니까? 근데 8차선 도로를 누가 막았어요?
이게 이제
경찰이 막았어요.
아까 그 서울청장이 잠깐 의원님께 뭐 얘기했던지 모르지만 일렬로 오는 걸 저희들이 제한 통고해서 막았는데 트랙터에 하신 분들이 전체 전차선을 점거함에 따라서 교통통제 차원에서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차선을 다 막고 있어서 저희들도 차벽을 어쩔 수 없이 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트랙터 타고 온 분들에게 트랙터 자체, 통행 자체를 막는 것은 제한 통고를 가장한 금지 통고죠. 그리고 도로교통법상 트랙터는 우마차의 한 종류입니다.
예. 차에 해당됩니다.
이 도로교통법을 어기지 않았으면 집단으로 통행을 하든 개별적으로 통행을 하든 제재할 수 있는 근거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예.
트랙터를 막았다라는 것은 헌법상의 이동의 자유를 침해한 것이고, 트랙터가 집회 현장에 가서 무질서를 야기할 것이다, 관저 앞에 가서 무질서를 야기할 것이다 라고 하는 건 경찰의 상상의 영역이죠.
뭐 한두 대 예.
아까 다른 의원님 질의에 대해서 계엄 내란 당시에 위법성에 대한 인식 전혀 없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경찰에서 답변이. 위헌 위법에 대해서는, 계엄에 대해서는 위헌 위법의 여부에 대해서 판단을 못했다고 하면서 왜 유독 집회에 대해서는 제멋대로 불법 합법을 막 판단하시나요, 경찰이?
뭐 전혀 없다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내란 혐의가 충분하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판단하지 못했다면서요.
당시에는 상황이 국회를
당시에 판단하지 못했다. 근데 왜 집회에 대해서는 벌어지지도 않은 상황에 대해서 불법과 합법을 경찰이 마음대로 판단합니까? 그건 법원이 판단할 일이죠. 그러니까 윤상현 의원 같은 사람이 국민들 상대로 집회 시위하는 사람들 몽둥이가 답이다 따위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경찰이 그 권력의 몽둥이로 쓰이고 있는 겁니다.
그거는 너무 의원님 그건 너무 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반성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경찰이 정권의 국민 때려잡는 몽둥이로 쓰이는 것이 적절한가요? 그건 경찰의 자부심에 훼손을 입히는 일 아닌가요?
의원님 그건 13만 경찰을 모욕하는 거고요.
그러니까요.
그런 말씀은 저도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런 행태를 경찰이 하신 거라고요.
아니,
심지어는 저런 아까 이야기 나왔던 블라인드 같은 이야기 왜 나오는지 아세요?
저희들도 법을 준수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네.
경찰이 내란 수괴의 심기 경호에 대해서 정확하게 선긋지 못하고 압수수색에는 경력 동원하지 못하면서 집회 시위 막는 데는 기를 쓰고 경력을 동원하니까 일선 경찰들이 그래도 되는구나 생각해서 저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가 그거를
정확하게 지휘부가 내란 수괴에 대해서는 철저히 수사하겠다. 압수수색 빈틈없이 집행할 수 있도록 하겠다. 신병 확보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그리고 국민들의 편에 서겠다라는 의지를 밝혀주셔야 일선 경찰들이 저렇게 블라인드에 말도 안 되는 글 써제끼는 걸 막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의원님, 저 블라인드 문제는 제가 책임지고 꼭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개인에 대한 책임을 묻는 것 이상으로 지휘부가 명확하게 시그널을 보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도대체 누가 어떤, 예? 그런 행동을 했는지 정말 발본색원해서 처벌하게 된 경찰관이면 반드시 처벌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민주경찰이고 이게 무슨 국민의 경찰입니까?
네.
저는 내란 동조로 경찰청장 구속되고 서울청장 구속되고 국수본부장 핸드폰 압수수색까지 당하고 되게 불명예스러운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건 정말 죄송하고 정말 경찰로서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찰의 입장에서. 그런데 이 불명예스러운 상황을 반전시키려면 내란 동조 세력이라고 하는 그 오명을 벗으려면 정확하게 내란 수괴에게는 법 집행 철저하게 하고 국민의 집회 시위의 자유는 철저하게 보장하는 것이 경찰이 해야 하는 역할 아니겠습니까?
네, 그 법 집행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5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5월 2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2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